팀님이 착하십니다.
그런가요?
네. 한번 해봐요.
싫어요.
그럼 저보다 많으면 한번 해봐요. 딱 두 개 많으면.
여기요.
네.
물고기 5마리요.
아.
아, 날생선 말이십니까?
네.
한번 도박 해보시는 거 어때요?
네, 그럼 날생선 슬라임볼 하나랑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저 보버 3마리에 이거 2개예요.
아, 슬라임볼 2개 말이십니까?
슬라임볼. 네.
네.
<laughs> 아, 되게 좋네요. 제가 지금 지니님보다 진도가 팍팍 나가고 있어요.
바다의 힘은 뭐지 이거? 미끼 3이었으면 좋겠다.
인챈트 어떻게 했는데요?
뭐, 맨 처음에 인챈트병이 초기 지급되지 않나요?
아, 네, 15개.
네,
15개에서 어떻게 하는데요?
아, 뽑았어요.
그거 책이 뜨셨겠죠. 낚시를 해서. 책이 떴으니까.
네.
거기다 모르겠다. 바르면 되죠.
만약에 다이아가 나오면 다이아 팔아도 되나요?
처음, 여기서 이 월드 얻고 처음 보는 거면 제가 값을 쳐드릴 수 있고요. 다이아는 광물에 이미 팔 수 있습니다. 광물 리젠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처음에는 광물 리젠 시스템만 하잖아요.
네. 슬라임볼로 사셔야죠.
제발 빨리 걸려라.
광물 생성기는 슬라임볼 7개예요. 초기 지급으로 다이아 곡괭이도 드려요.
네.
연어 2마리.
날생선 4마리.
아, 내가 질 것 같은데.
날연어 1마리.
흰 마리가 안 뜨는 이상 난
흰동가리 왜 갑자기 막 팍 떠가지고 역전승으로 이길 수 있잖아요. 전 그게 불안합니다.
제가 워낙 흰 똥깔에 낚으는 신동이라 가지고
전 힘보다 타정을 앞서가면 되죠. 전 도박의 왕입니다.
도박 중독도 안 좋아요.
뭐야? <laughs> 뭐야?
왜요?
연어 한 마리가 사라졌어요. 하늘에서.
연어 한 마리가 사라졌다고요?
하늘에서 연어 한 마리가 사라졌어요.
팀님이 드신 것 같은데 다시 드리세요.
아, 날생선 5마리에 슬라임볼 하나요.
날생선 5마리에 슬라임볼 하나요?
네.
네.
편의점 많이 이용해달라고요?
네.
아, 이용하고 싶어도 물고기가.
이동관리, 아, 세 개구나.
오, 낚싯대! 바다의 해호 2, 내구성 3, 미끼 2.
와, 아, 잠깐만.
오, 진짜요?
<laughs> 네.
와, 지니님 완전
또 모르죠. 미끼가 투여가지고 흰동가리가 안 걸릴지도.
네, 안 물어봤어요. <clears throat>
미끼 뜨니까 입질이 잘 오니까 <coughs> 굉장히 유리합니다, 지금.
전혀 안 했는데.
저 가죽 바지 왔어요.
입으세요. 제 옆에 누구 서 있는데. 뽀글이가 보여.
팀님 아니면, 레코님.
아, 영꽃님.
혹시 슬라임 볼 7개 남는 분?
저 5개요.
저 4개요.
아, 6개요.
예?
7개 되면 광물 사봐요. 광물 시스템이 엄청 좋은 게요. 이게 광물이 계속 리젠되니까 거기에 드는 비용은 들지 않고 초기 지급의 다이아 곡괭이에다가 <coughs> 보시면 돌 64개 슬라임 볼 1개, 석탄 32개 슬라임 볼 1개 이런 식으로 매우 싸요.
연어.
광물이.
네, 팀님 일로 와주세요. 저랑 이것 좀 한번 합시다.
아, 여기서.
네, 애플님 도박장 하신답니다.
아,
레코님 보지 마세요, 이거.
복어 <clears throat> 3마리요.
네. 복어 3마리요.
네.
팀님 들어오셨어요?
복어 3마리.
복어 3마리, 네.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넣습니다.
3마리에 2개죠?
네.
팀님 넣습니다.
쿨. 하나만 더 해서 광불이죠.
제발. 저 살려주세요. 제가 미끼 투라고요.
저 바로 오네?
<laughs>
그죠?
탁 하자마자 바로 오네?
그죠? 입질이 아주, 그죠?
바로 왔어요, 또! 뭐지? 거의 한 번에 2개를 낚은 건데.
감사합니다.
성공하셨어요?
저 6개 성공했어요.
네?
12개인데?
왜? <laughs> 6개 되는데 12개가 됐다고요? 됐다고요?
네.
와. 이거는 팀님이 진짜 한 사람이 편하는 게 아니고요. 확률에 따라 아니면 번갈아 가면서 해가지고 결정하는 겁니다. 광물 시스템 사요.
광물 시스템 하면 돈 많이 버나요?
네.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날려나 5개 바로 끝냈어요.
아, 그래요?
5개.
날 생선 아니신가요?
아, 날 생선이요. 5개.
전 광물 리젠 사겠습니다.
광물 리젠이요?
제가 먼저 왔어요.
알았어요. 그럼 전 낚시 한번 하고 있을게요. 그래봤자 전 12개거든요.
광물 리젠 시스템이요? 슬라임 볼 7개 넣어놔주세요.
도박?
도박하요?
슬라임 볼 7개 넣어놔주세요.
좀 크게 도박 7개 할까?
해보세요. 팀님 착하시잖아요.
못 먹겠어.
아, 제가 또 6개 성공했지 않았습니까?
와, 연어 5마리. 연어 5마리요. 저기요.
그럼 3개, 슬라임볼 총 3개,
저 2개.
잠깐만요. 그럼 슬라임볼 총 3개 드리면 되죠?
네.
네. 여기요.
이제 10개 됐다. 하나만 더 걸린 다음에 합성해요.
12개 도박을 해볼까?
광물 리젠 시스템 하세요. 슬라임볼 7개 되시면 광물 리젠 시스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지니님 했어요, 광물리즘?
아니요.
빨리 오세요, 대표님.
네.
전 낚시 인생, 진폐생.
네.
모두 갖다 합성해야지.
netherrack 주세요.
아니요, 저기 있습니다.
아, 그냥 파면 돼요, 그러면?
네.
난 광물 인생.
와우, 바다행운 3, 미끼 2, 내가 썼어.
어? 안 되는데.
되잖아요.
아, 되네?
netherrack을 캐시면 안 되는데요.
네.
광물을 다 캐시고 그거 하시는 거예요.
네.
에메랄드 뜨셨다.
에메랄드 비쌌나요?
네.
아, 진짜.
여기 netherrack이 없는데요?
아니, 그니까요. 이게 3 곱하기 3칸으로 진행되거든요. 다 캐세요. 돌 같은 것도 다.
아, 그래요?
주변에 있는 거. 저 64개 슬라임 볼 하나예요.
진짜요?
지인님 도박장 이용하세요.
좀 기다려.
알았습니다.
흰둥가리가 걸릴 때까지 도박은 안 합니다. 제가 그만큼 흰둥가리를 믿고 있기 때문에
와.
저러다가 인생이 망하는 거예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죠?
그러지 말아.
아니, 맞아요.
근데 되게 낚시 입질이 빨리 와, 지인님.
미끼2, 바다행운 3, 내가 거의 고급? 고급 수준?
와, 이분 그냥 고급 낚싯대 정도. 기침 삼가해주세요.
한 바퀴 돌고 오면 또 도박도 맞죠.
와, 에메랄드다.
애플님 꿀빠시네.
오! 가시2, 날카로움 3, 미끼. 저기요!
네?
날카로움 3요.
날카로움 3 뭐요?
책이요. 이거 갖다 때리면 날카로움 3 데미지 받아요.
다이아다.
어디 봐봐요. 때려봐요. 아닌데요?
아, 이거 다이아갑바 벗어봐요.
다이아 가빠요?
네.
네, 벗었어요. 때려봐요.
<laughs> 투명 아니에요?
좀 아픈데?
날카로움 3 붙어있어요.
네.
어차피 안 싸우잖아요.
네.
아, 이거 팔게요.
아, 네.
팔게요. 무기.
네.
슬라임볼 몇 개인가요?
넣어주세요.
판정단.
아, 제가 보고 그걸 값을 쳐드릴게요.
지금 내구성 썼죠?
거기다 미끼 2까지.
오, 어디, 어디, 어디. 봐봐.
클래스.
와, 이거는 슬라임볼 4개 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책
너무 환호성이나 그런 건 삼가해주세요.
가져가셔야죠.
네.
낚시가 좋은지.
광물이 확실히 좋습니다.
아니에요.
이따 해봐야 알죠.
아, 벌써 하나 낚였네.
저 벌써 에메랄드 3개예요.
아.
다이아 하나 했다.
자, 저기요. 날생선 5개.
에메랄드
날생선 5개요.
여덟, 날생선 5개요?
네.
네.
에메랄드 8개 뭐라고요?
아니요.
야호. 15개다.
에메랄드 하나에 몇 개예요? 슬라임볼?
불러드릴까요?
네.
돌 64개, 슬라임볼 1개, 석탄 32개, 슬라임볼 1개, 철, 금 16개, 슬라임볼 1개, 다이아, 에메랄드 8개, 슬라임볼 1개인데요. 이거는 철, 금은 화로에 굽지 않아도 됩니다.
8개 하나라고요?
네.
에메랄드 다이아가?
네.
와, 이게 꿀이야. 낚시가 꿀이야.
근데 이게 좀 밸런스 패치가 안 됐거든요.
됐거든요.
아, 아니요. 제가 좀 저기 때 잘못 썼어요.
바꿀 거예요?
그럼요.
광물은 바꿔야 돼, 솔직히.
다음 회차 때.
아니요.
에메랄드랑 다이아가 너무
5개 하나?
아니요. 제가 알아서 바꿀 겁니다.
한 개.
읽으면 되죠, 이따.
잖아.
아, 에메랄드가 이제 안 나온다. 아, 난 광물 인생. 나는 광물이 좋아. 광물, 광물. 난 위에 따위 쳐다보지 않고 에메랄드가 걸리길 바라며.
연어 5마리요.
연어 5마리요. 이따가 드릴게요. 상자에 넣어주세요.
아니요. 다 되면.
아니요.
다 되면. 와! 이렇게 탁 치자마자 바로 오네.
그것 좀 그만 말하세요.
네.
너무 짜증나요. 확 낚시해버릴 뻔.
말 너무 많이 또 하지 말아요.
아, 아파.
오, 화살! 내구성 3, 활 내구성 3.
왜 이렇게 돌만 걸리냐.
그것도 파셔도 됩니다. 네, 이제 계산해드릴게요.
한 번만 더 봐.
계산해드릴게요.
여기요. 날려놔 5개.
날려놔 5개.
와,
진짜.
싫다.
광물이 완전 상향됐습니다.
어떻게 되냐.
예, 날려놔 계산 완료됐고요.
아, 뭐야.
날려놔 계산 완료됐어요.
아, 이게 뭐.
그 활 그것도 파실 수 있어요.
알.
활 어떻게 되지? 내구성 3요? 2개 쳐드릴게요.
아, 죄송해요.
완전 상향됐죠?
난,
정산하실 건가요?
<coughs> 에메랄드 4개요.
어? 물병! 물병! 이게 바로 그 전설의 그겁니다.
애플님 에메랄드, 아니, 슬라임볼 가져가세요.
저요?
아니요, 애플님.
비키세요.
네.
애플님 슬라임볼 가져가세요.
그 활, 그거 가져가셔야죠.
아, 네.
이거, 물병이요.
뭐요? 물병이요?
네.
네, 뼈 한 개 드리겠습니다.
물병을 받아서 뭐예요?
농사 지어야지요.
아, 그렇구나.
다들 주변 소리 좀 약간 그런 거 해주세요. 돌, 그럼 슬라임볼 2개 네.
저 돌 엄청 많거든요.
어? 잠깐만요.
아, 이게 뭡니까?
이렇게 되면 조용히 해주세요.
하향되기 전에 빨리.
잠깐만요.
하향되기 전에 빨리 해주세요.
네, 총 8개. 돌 15개는 도로 가져가세요.
아, 그리고 금 8개요. 한 개 주세요.
네.
아, 근데 지니님이 지금 리젠을 안 했기 때문에 광물 리젠을 지금 저보다 좋을 수가 있어요.
지금
잠시만. 광물 리젠하는 구역이 어디 갔지?
여기 있죠. 예. 도박은 안 이용하시나요?
복어 3마리에 얼마죠?
복어 3마리에 1불 줘요.
아, 레코님 이거 봐봐요.
이게
<laughs> 지니님 보고 가셨다.
21개다.
슬라임볼이요?
네.